어? 저 녀석, 너 일단 전투력을 저 녀석부터 죽이고 전투력을 생각해보자고. 우와! 당장 멀리 튀어야 할 것 같아. 뭔 소리야, 멀리 튀어야 되니. 이 자식들 너무 강해. 좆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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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장 튀어너라도! 뭔 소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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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좆됐다. 어떻게든 도움을 요청해야 돼. 어떻게든 도움을. 안녕, 친구. 아, 당장 도망가야. 어디 도망가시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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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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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누가 좀 살려주세요. 아직 생존이 살아있어? 아니, 이미 죽어버렸건 어쩔 수 없게. 야! 이 자식, 내가 곰팡이라고 해도 착한 놈이지. 지금이란 능력! 그래, 소리만 나도 바로 그 할머니야. 어쩔 수밖에 없겠군. 미안하오. 아, 살았다. 내 가슴이. 이러다간 나도 좀비가 돼버릴 거야. 아, 좀비래. 이러다가는 저 개생명체가 돼버릴 거야. 어떻게든 누굴 날 죽여야 돼. 어쩔 수밖에. 염력으로 자신을 내가 죽일 수밖에. 뭐야 이거. 머리 치워. 뭐야 이거. 이거 다 치워. 어쩔 수밖에. 미안하다. 이 생을 위하여. 어디 한번 덤벼 이 새끼야. Fire in the ball. 내가 머리라 아니야. 이런 미친놈다. 어쩔 수밖에 없겠구만. 최선의 기술. 너 목을 졸라야겠구만. 미친놈아, 감히 내 목을. 나는 게 아주 재밌구만. 하하하. 손대! 넌 안 되겠다. 뒤져야겠다. 뒤져야 한다니. 내가 이렇게 죽을 순 없어. 일로와, 엄마. 당장 너를 죽여야겠어. 뭐야, 이 자식. 아! 하! 어떠냐? 내 기술은 마비를 만들 수 있지. 그러면 이 자식은 꼭 끝났다. 죽인 거야. 아! 가라, 우리 군단들이야. 당장 세계를 파괴해버리자고. 하! 이렇게 되면 우리가 승리한다. 아하, 나도 갈.
아, 미치겠네. 자, 어디야? 재미분 시스템 발동, 발동, 발사. 요, 어디 가냐, 미친놈아. 아! 시스템 발동 끝. 이런 젠장을. 비쌀 사연망상. 나 미친. 아! 난 안전하다. 와! 야, 이 새끼야! 나 좀 구해줘! 야, 지금 먹고 해, 미친놈아! 이 새끼 때문에 못 간다고! 와, 미친! 아! 맛있게 먹어볼게요. 꼭꼭꼭꼭! 아! 너도 일로와. 미친! 아! 미친, 떨어지! 오케이, 빨리 가겠군. 이쪽으로 있으면 아무것도 몰라. 100%. 여기는 고인물만 올 수 있는 기회야. 와, 미치겠다. 내 머리에 피나. 맛있게 잘 먹겠다. 와! 누군지도 몰라도 내가 무조건 죽인다. 그건 아닐 텐데? 누가 대신. 뭐야, 나 사는 거야? 야, 내려와. 알았어. 아, 뭐야, 넌. 그래, 난 베이컨이야. 제발 정신 좀 들여. 내가 도대체 어떤 일이 있어? 내가 도대체 야, 야, 정신 차려. 이런 진짜 상처 때문에 기절해버렸어. 이런 진짜 이건 버려. 이미 이 자식들은 좀비가 돼버릴 거야. 당장 버려야겠군. 이 자식도 걔는 악당이니까 머리를 없애면 무조건 살아내지 않아. 뇌를 없애야겠군. 소화기 갖고 오지 말고. 야, 시스템 발동 완료되었습니다. 젠장을 그대가 저항할 순 없지. 미친, 내가 다시 돌아온다. 이런 개 같은 내가 다시 돌아올 거야. 이런 젠장을. 무조건 돌아온다고. 무조건, 무조건 내가 돌아온다. 미친. 아, 가 강할 수 없어.
하, 소화기, 너는 이것만 쏘면 죽는다며. 어? 뭐야? 왜 안 죽어? 하하, 나의 이름은 괴물이지만 소화기한 이제 안 통한다고 면역이 있다는 건가? 뭐야? 이 자식 안 통해? 야, 뭐 어디 하고 있는 이 자식, 아, 뜨거워. 아, 아, 이건 내 거야. 아, 이 자식아, 나쁜 놈아. 아, 뭐야, 설마, 안 돼, 안 돼, 너가 그걸 쏜다면 내 이름 뒤에 있는 녀석들을 먼저 죽인다. 아, 뭐야, 팀킬을 하고 있어? 하, 난 이 자식만 죽이면 돼. 일로 와, 일로 와.